사랑하는 시흥시민 여러분, 존경하는 송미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임병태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왕 삼, 사동, 백운 일, 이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의회운영위원장 박소영입니다. 저는 크게 시흥시 관광사업의 방향성과 시흥시 재정계획 마련, 안전도시 시흥을 위한 안전관리 방안 촉구 등 세 가지 사항에 대해 시정질의를 하려고 합니다. 관내 대상자들의 시흥시의 주된 방문 이유가 관광, 휴양, 나들이 목적이며 시흥시 하면 떠오르는 곳은 오이도라는 것이 객관적 지표로 공개되어 있습니다. 해양관광단지인 지방어항 오이도는 이천십구 년 해양수산부 공모사업에 선정되어 어촌뉴딜 삼백 사업을 통해 새로운 관광문화 공간으로 탈바꿈되었습니다. 또한 최근 이 세대가 경영을 이어받아 엠지세대에 맞는 마케팅으로 젊은 사람들의 유입이 많아졌으며 수요 타겟에 맞게 주변 상가들에게도 획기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이도는 이미 지명에 대한 인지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인들은 자발적으로 수요층 집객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전국 주요 관광지의 고질적인 문제인 바가지 요금이나 호객행위 근절을 위해 시가 캠페인을 할 때 상가들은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흥시는 해양관광단지 오이도의 관광 및 상가 활성화를 위한 계획이 없어 보여 몇 가지 질문을 하고자 합니다. 시흥시는 해양관광단지 오이도 관광 활성화를 위해 무엇을 했는지, 지역 특화 관광축제 공모를 통해 선정된 오이도 축제는 지역 특화를 살린 관광축제였는지, 분명 명의도용 문제가 있었던 축제위원회, 부실한 축제 기획, 예산외 축제 비용 요구, 안전문제 대응 부실 등 사전에 문제점을 제기했으나 축제를 강행한 이유는 무엇이었는지 답변 주시기 바랍니다. 본 의원이 오이도 내 주차난을 해결해보고자 스틸랜드 주차장을 활용하고 자전거 도로에 헤로토로 열차 운행을 제안했으나 허용이 안 된다고 하여 그 대안으로 환경까지 생각한 전기차로 된 헤로토로 열차 운행을 다시 제안했는데, 이때 조금 더 확정된, 확장된 개념으로 거북섬과 연결해 오이도와 거북섬을 잇는 관광특구를 만들자고 제안했으나 이마저도 도로법상 허용이 되지 않는다 하여 아쉽게도 시행되지 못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다른 의원님께서 제안한 성신수산 부지와 오이도 종합어시장을 활용한 주차장 조성 방안에 대해서도 합리적인 대안이라면 충분히 검토하겠다고 시정 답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이도의 고질적인 문제인 심각한 주차 문제를 해결하고자 시는 그간 어떤 노력을 했는지, 공영주차장 이중주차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답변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불법 노점상이나 깡통열차 불법 영업은 적극적으로 해결하지 못하면서 인근 상가들의 호객행위 위반에 대해서는 매우 엄격한 잣대로 영업 규제를 하고 있는데 도대체 어떤 기준인지, 이에 소상공인 지원은 해주지 못할 망정 모호한 기준으로 인한 영업정지로 막대한 경제적 피해는 누가 책임질 것인지 답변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해양레저 복합단지를 조성하고 일자리 창출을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겠다고 한 거북섬에 대해 질문드리겠습니다. 거북섬은 이천십오 년 경기하늘 받을 바다 축제를 시작으로 이천십칠 년 시원 아래 해양레저 축제를 개최해 요트, 보트, 카약, 바나나보트 등 해양레저 체험을 매해마다 진행해왔고 이천이십 년에는 시정 목표로 거북섬을 관광도시화하겠다고 밝히셨습니다. 그런데 거북섬이 해양레저 복합단지로 조성되기 위한 기본적인 기반시설이 갖춰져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본 의원이 살펴본 바로는 시장님의 큰 목표와 상반되게 요트, 보트를 바다로 내리기 위한 기본시설인 슬립웨이가 현재 거북섬에는 없다는 것 자체가 매우 의아했습니다. 시는 십 년간 해마다 요트, 보트 레저 체험을 해오는 동안 기본시설인 슬립웨이 없이 크레인을 이용해 요트, 보트를 이동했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해양레저 관광도시를 꿈꾸며 단기성 축제와 행사만 일삼고 있는 거북섬을 보고 있자면 그 많은 예산이 어디로 가는지 안타까울 뿐입니다. 이에 거북섬을 해양레저 복합 단지를 만들기 위한 시의 구체적인 계획이 있는지 단기 및 중장기 계획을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소한 요트와 보트는 언제든 탈 수 있어야 해양관광도시라고 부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기에 이색적인 야간 포차거리까지 조성된다면 죽어있던 상권을 살릴 수 있는 마중말, 마중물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않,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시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야간 포차를 우려하는 시선도 있지만 가만히 있는다고 달라질 것은 없습니다. 콘텐츠를 만들고 이색적인 문화를 만드는 것은 관광지로서의 최대 목표인 집객을 위한 하나의 방법입니다. 공실 문제 해결을 위해 막대한 예산을 투입해 행사를 한다고 결코 나아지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오게 만들어야 합니다. 거북섬은 단기 행사로 절대 살아날 수 없습니다. 거북섬을 찾을 수밖에 없는 콘텐츠가 있어야 하고 거북섬만이 이색적인 문화를 찾아 지속할 수 있도록 만들어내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거북섬 하면 떠오르는 것이 있어야 합니다.
거북섬 축제는 이천이십삼 년도에 처음 시작했고 작년 행사는 단기성으로 시흥 거북섬 해양축제와 거북섬 밤 페스티벌로 기획되었습니다. 올해는 사계절 테마로 한 네 개의 축제를 기획하고 봄축제는 진행 완료되었습니다. 작년도 올해도 거북섬의 축제 기획은 관광과가 직접 했습니다. 그럼 묻겠습니다. 관광과 공무원 중에는 축제 전문가가 있습니까? 축제란 것은 단발성 행사와는 달라서 지속적인 축제가 되기 위해서 지역을 연구하고 물적 자원을 활용하고 거북섬이라는 곳을 잘 나타내기 위한 컨텐츠가 있어야 하며 제일 중요한 안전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 세심하고 촘촘한 축제 기획이 수반되어야 하는데 축제 기획을 관광과에서 직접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사계절 축제를 담당할 축제 감독을 선임했습니다. 뭔가 순서가 바뀐 것 같지 않습니까? 일 년 사이 관광과의 과장과 팀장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축제의 큰 틀이 바뀌었습니다. 지역을 대표하는 축제가 담당 공무원에 따라 축제의 기본 방향이 이렇게 흔들려도 되는 겁니까? 삼월에 임명된 축제 감독은, 감독은 집행부와의 불화를 이유로 현재 사태의 공석이 되었습니다. 디자인을 할 수 있다고 채용된 사무국 직원은 디자인을 할 줄 몰라 업체에 맡겨 일은 늦어지고 비용은 비용대로 발생되었습니다. 앞으로 남은 사, 거북섬 사계절 축제 중 세 개의 축제는 감독이 없는 상태를 어떻게 수습하고 진행할 것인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월에 관광과가 진행한 봄 테마 거북섬 축제로 진행된 달콤축제 총 예산 일억 가운데 무대 설치 및 시설 대여 비용을 오천만 원가량 사용했습니다. 달콤축제에서 이 무대는 마술쇼와 거북방 퍼포먼스를 위한 사용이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축제 마지막 날 문화예술가 보조금 사업으로 듀엣, 전국 듀엣 가요제가 열렸는데 이 무대를 사용했고 보조금 사업에서 무대 비용은 지출되지 않았습니다. 달콤축제 일억 원 예산의 반인 무대 비용이 지출되었는데 반대로 생각해서 무대 설치를 하지 않았더라면 오천만 원은 어떻게 사용되었을까요? 시는 제발 축제라는 이름으로 둔갑한 단기성 행사에 인심 쓰듯 예산을 방만하게 쓰지 마시고 차별화 있는 거북섬만의 지속적인 관광사업에 보탬이 되는 축제를 고민해야 합니다. 시장님의 시정 운영 방향, 방향대로 해양 레저 클러스터 조성을 위해서는 시흥시만의 젊고 발전적인 이미지를 부각하며 시흥시만의 도시 브랜드를 높일 수 있는 거북섬 문화 컨텐츠 개발이 필요합니다.
각기 부서들이 각자의 생각대로 움직인다면 부서장의 생각에 따라 그때그때 달라지는 그냥 부서의 성과를 위한 하나의 의미 없는 일이 되고 말 것입니다. 사계절 축제 이외에도 거북섬에는 이천이십삼 년 알로하 거북섬 페스티벌이 열렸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알로하 뮤직 페스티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축제의 기획도 보면 방향이 전혀 달라졌음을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동아시, 동아시아권에 주목받고 있는 이색적인 문화 콘서트에서 기성곡 또는 창작곡이라는 포괄적인 음악 주제로 음악 경연대회, 음악 경연대회로 바뀌었습니다. 결국 또 노래자랑인 것입니까? 시흥시 관광과와 문화예술 분야 공무원들의 축제 기획은 노래자랑에서 시작돼서 노래자랑으로 끝나는 것입니까? 이게 한계입니까? 아니면 관내 기획사 혹은 단체들을 위한 선심성 예산으로 예산을 쓰고 있는 것입니까? 오이도와 거북섬 관광 활성화를 위한 공통과제로 관내 대상자들이 시흥을 찾을 때 거치는 주 관문인 정왕 아이씨에 상징성 있는 조형물을 설치하고 오이도와 거북섬으로 가는 길목에 안내 표지판 설치와 전국 유명 관광지 입구에서 느낄 수 있는 것처럼 인근에 다다랐을 때 거의 도착했구나 느낄 수 있는 관광, 관광지 분위기를 조성해줘야 합니다. 시흥시의 특성상 공단을 지나야 관광지에 다다를 수 있습니다. 오는 길목 내내 관광지라고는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삭막한 분위기입니다. 시는 관광 목적으로 시흥시를 찾는 관내 대상자를 위한 이런 기본적인 배려도 없어 보입니다. 시흥시 관광산업의 전반적인 문제점과 개선 방안에 대해 고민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주제로 시정 질문 드리겠습니다. 행정안전부에서 발표한 시흥시 재정현황 분석 결과 지방 건전성과 효율성, 계획성 등을 점검하는 주요 지표에서 지표, 지표값이 저조하고 여타 지방자치단체에 비해 상대적으로 부진하다는 평가를 받았던 것을 알고 계십니까? 이천십팔 년 전국 이백사십삼 개 지자체 중 이백사십삼 위, 꼴찌. 이백십구 년 전국 이백사십삼 개 지자체 중 이백사십삼 위, 또 꼴찌. 이십이 년 십이월 이 차 정례회 시정질문에서 본 의원의 대규모 투자 사업을 우려하며 재정계획 방향에 대해 물었을 때 지방세 등 자주재원 확충을 하고 지속적인 국토비 확보 및 민간자본 유치 등을 위해 전 직원이 총력을 기울이겠다고 대답하셨습니다. 재정계획 수립 및 예산 편성 방향, 방향은, 방향과 기준은 언제나 시흥시민과 시흥의 미래라고 시장님께서 직접 대답하셨습니다.
그로부터 일 년 반이 지났습니다. 허울 좋게 위기, 위기 모면을 위한 대답이었던 것을 지금에서야 드러났습니다. 대규모 투자 사업들이 무차별적으로 진행되고 산하 공공기관의 방만한 운영을 눈감아 주었으며 시장님의 쌈짓돈인 예비비를 사용하지 말아야 할 용역 비용으로 사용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당장 쓸 돈이 없어서 지방채를 발행한다고 한다, 하더니 상환 계획도 제대로 마련되지 않고 통과되었습니다. 세출 효율화를 위해서는 세입 확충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안을 찾고 인건비와 운영비를 줄여야 하는데 밑빠진 독에 물 붓기처럼 컨텐츠 없는 관광사업의 예산 퍼붓기, 전혀 균형 없는 기울어진 균형 발전, 출자 출연 기관들의 인력 확장, 일반 회계에 편성할 수 있는 것도 기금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방만하고 기울어진 예산 운영으로 인한 피해는 주민들에게 고스란히 돌아옵니다. 매화역과 흔히 비교되는 달월역은 국비 백 퍼센트 사업이라 시흥시가 낸 돈이 없습니다. 현재로, 현재도 앞으로도 역사 운영을 위한 비용을 시흥시는 내지 않습니다. 그러나 매화역 그리고 앞으로 지어질 하중역, 장곡역은 시흥시가 내야 할 건설비 등이 각 역마다 천억이 넘습니다. 지방채 발행 주 목적이 철도 분담금에 사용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바로 시흥시가 백 퍼센트 예산을 투입해야 하는 원인자 부담 사업이기 때문입니다. 철도는 원래 국가가 도시계획을 할 때 교통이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도시의 모양은 제대로 갖춰졌지만 대중교통이 가장 힘든 곳이 배곧 신도시입니다. 시흥시가 자체 개발한 배곧동은 살기 좋은 곳이지만 인구 칠만 도시에 전철이 없습니다. 이에 정왕권 인구까지 이십오만 명의 혜택을 볼 수 있는 지티엑스씨 오이도 연장 건과 배곧 트램을 시에 요청하고 있지만 시는 움직임이 없습니다. 누가 봐도 시흥시의 도시개발과 대규모 투자 사업의 우선순위는 원칙과 일관성이 없고 과도한 도시계획 변경에 의해서 체계적인 도시계획을 망가뜨리고 시기를 놓치고 있습니다. 원칙 없는 마구잡이식 예산 반영과 도시계획 변경이 원인입니다. 법원과 복합, 복합터미널이 무산된 후 시는 무슨 계획을 하고 계십니까? 주민들이 그 사실을 알면 어떻게 될까요? 주민들을 위한 선택입니까? 시나 도시공사를 위한 성과를 위한 선택입니까? 분명 마지막에 그 피해는 시민들이 모두 받게 될 것입니다. 그간 지방채 발행 추진 과정 및 결과에 대한 시장님의 공식적인 의견 및 입장은 무엇이며 일 단계 지방채 발행 이후 이 단계 지방채 추가 발행 시 상환 계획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답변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안전도시 시행을 위한 안전관리 방안이 있는지 질문드립니다. 전반적인 도로, 전반적인 도로 포장 및 유지보수가 효율적으로 추진되고 있는지, 도로공사 및 도로 포장 시 시민감시단 제도 도입 여부에 대해 검토, 검토해 본 적이 있는지 질문드리고, 도시공사가 관리하는 공공시설물 유지보수 상황과 침수 피해 예측을 위해서 지역 기상 데이터와 상하수도 배관망 데이터를 기반으로 시뮬레이션을 수행하여 기상 조건에 따른 위험도와 지역을 예측해서 피해를 줄이는 예방에 힘써야 하는데, 이런 신기술이 있는 것을 아시는지, 그리고 이 기술을 도입할 수 있는지, 침수 피해 관련 세부 대비책, 대비책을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의회는 시흥 시민을 대변하는 최고 의사결정기구입니다. 시정 질의에 대해 끝까지 성실하게 답변 부탁드립니다. 모든 것이 기록되는 세상입니다. 이상으로 시정 질의를 마치겠습니다.
박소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김진영.